어스마라톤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셀렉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이 주 연속 뛰는 하프 대회입니다. 일찍 도착했다고 생각하고 물품 보관 차량 쪽으로 갔는데 세상에 줄이 너무 긴 거예요. 엠씨분께서는 여섯 시 오십 분 되면 무조건 짐 보관 마감한다고 하고 저는 여섯 시 사십오 분이 되도록 짐을 못 맡기고 있었거든요. 나중에 그냥 하프 주자들이 스티커를 자기 짐에 자기가 붙이고 배번에 붙이고 해가지고 택배 차량에 그냥 막 밀어 넣었어요. 저도 그렇게 하면서 나중에 가방을 못 찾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출발 오 분 전에 하프 B그룹에 합류했습니다. 저는 이번에 조금 마음을 단단히 먹고, 어, 하프 서브 투를 도전하겠다는 마음으로 왔는데 물품 보관에서부터 문제가 생겨가지고 조금 마음이 어수선했습니다. 이번 어스 마라톤은 환경 마라톤이라고 해서 급수대도 재활용 컵을 이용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종이컵이더라고요. 청계천 구간에서 요게 보여가지고 벌써 트리를 했나 싶었는데 트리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청계천 구간을 빠르게 통과하고 세종대로로 나왔습니다.
청계천 구간 벗어나서 어디냐 여기. 육 킬로미터, 육 점 육 킬로미터.
환경 관련 마라톤인데 물 스폰지가 있어서 조금 놀랬거든요. 근데 앞에 주자들이 다 쓰고 별로 남아있지가 않아서 하나 잡기가 수월치는 않더라고요.
스폰지 못 주셨습니다.
배번이 주로에 심심치 않게 떨어져 있어서 저도 뛰면서 수시로 확인을 했거든요. 세상에 배번이 찢어져서 떨어지다니.
배번이, 배번 관리를, 배번이 자꾸 떨어지네.
코팅이 안 된 종이어가지고 특히 땀을 많이 흘리시는 남자분들의 배번이 많이 찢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손에 들고 뛰시는 분들도 제가 종종 뵀어요. 이건 진짜 너무, 너무한 것 같아요. 배번이 찢어지다니 뛰다가 얼마나. 하프 서브 투를 위한 저의 계획은 오삼공 지속주로만 달리자 이거였거든요. <laughs> 한 번도 이렇게 달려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어, 일단 후반에 퍼지더라도 퍼지는 것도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오삼공 페이스를 목표로 달렸습니다. 십일 킬로미터 지나 마포대교 건너기 전에 에너지젤을 하나 먹었습니다. 다리를 건너기 전에 에너지를 충전해야죠. 시계를 페이스만 확인하고 자주 보지 않았는데 거리가 팍팍 줄어드는 느낌이 아, 오늘 좀 컨디션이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포대교입니다. 여기를 지나면 첫 텐케이 때가 생각이 나거든요. 여기가 한 칠, 팔 킬로미터 지점이었을 거예요. 너무 힘들어서 절절거리면서 뛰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한 시간 십 분 페이서님을 여기 다리에서 만나가지고 엄마 오리를 쫓아가는 아기 오리 심정으로 정말 졸졸 쫓아갔었어요. 이날은 촬영도 최소한으로 하고 페이스에 집중하고 달렸습니다. 제가 이번이 작년 가을에 첫 하프를 뛰고 아홉 번째 하프 대회거든요. 근데 제가, 어, 하프 한 열 번 안에 두 시간 언더를 만들자, 이게 제 목표였거든요. 근데 벌써 아홉 번째인 거예요. 그래서 브레이킹 서브 투를 해야 할 때가 왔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번 레이스에서는 터널에서도 함성을 참았습니다. 조금이라도 에너지를 아끼려고요. 그게 뭐 그렇게 차이가 날까 싶지만요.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만큼은 어떤 거라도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서강대교 위에서 한 시간 오십 분 페이스님의 풍선을 봤습니다. 저분을 따라가야 한다. 멀리서라도 풍선이 보일 수 있는 정도의 거리를 유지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 서강대교 위에서 한 시간 오십 분 페이서님과 밀당을 반복했습니다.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이렇게. 서강대교 반환입니다. 이제 여의도로 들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페이서님과 풍선이 멀어집니다. 다시 힘을 내서 달렸습니다. 대교 위는 여전히 뜨겁습니다.
한 시간 사십 분. 하프 피니시. 가자, 가자!
아홉 번의 하프 마라톤 끝에 브레이킹 서브 투 달성입니다. 대회 이튿날 기록이 이 분 정도 수정이 됐거든요. 그래도 여유 있게 들어와서 하프 두 시간 언더는 지켜냈습니다. 짐을 찾으러 갔더니 택배 차량이 짐을 다 바닥에 내려놓고 가버린 거예요. 공사사공 번 스티커가 붙은 가방을 애타게 찾아다니다가 겨우겨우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